그때는 돈이 없으니 뭐 단오장 가서 뭐 사 먹고 이런다는 거는 엄두도 못 내고 그냥 여 찌우 저 찌우 타다가 그냥 하루 종일 걸어다니다가 단, 다리만 아주 아파가지고는 그리고 집에 또 버스 타고 들어가는 그게 가장이었지 뭐. 그래도 그 시절에 단오 빔을 우리가 얻어 입었어요. 그 단오 빔을 얻어 입으면은 이제 그날 아침에 제사를 그래도 꽤 크게 지냈던 것 같아요. 그 문 쪼다가 왜 뭐 어른들 말하기는 한을 그래 그리면 안 된다고 한재이가 될라 그리나 이러면서 그 뭐 애가 말라니까 빨리 단오장 가야 되는데 문에 매달려 가지고 연필로 막 동그라미를 그리고 막 서 있으니까 한재이가 될라 그리나 이러면서 그 하면 안 된다 이러면서 그러다가 이제 어쨌든 이제 단오장 가면은 그 감자 저거 왜 많이 해서 단오장 여가리에서. 근데 그거 비싸서 못 사 먹고 집에 와서 이제 할머니가 나를 보고 하라 그러네. 감자를 깎어라 이기야. 그 수저 그 노수저가 야프리하게 이래 돼가지고 그걸로 이제 깎는데 이제 긁는 거지. 긁는데 그거를 두껍게 긁으면은 시집은 못 가고 얇게 껍데기 얇게 잘 긁어야지 아주 시집을 잘 간다 이러니 그래도 시집 잘 가려고 이쁘게 <laughs> 얼마나 아주 살살 긁어가지고 그 이제 긁어만 놓으면 다 안 가 이랬더니 아이 또 저기 뭐야 뭐 그 실공에 가면 속갱이가 있으니 속갱이 갖고 오래. 갔다가 이제 주면은 거기다가 불에 붙여가지고는 없었는데 또 희한하게 단오 때만 되면 비가 와.
뭐 귀신이 있던가?
비가 오면 옛날에는 다 초가집이장가 왜. 그러다 보니 지시락물이 뚝뚝 떨어져 소리가 나요. 탱 하고 너무 아름답고 맑은 소리가 나. 근데 어른들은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모르는데 나는 들었어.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오수레 같은데 이래 가가지고 또 그 뭐 이제 엿 같은 걸 이래 어른들이 감춰놔.
빨리 먹어.
그러면 그거를 또 이제 살짝 가가지고 갖고 와가지고는 어른들은 그 막걸리 먹고 감자전 먹고 뭐 이랬는데 나는 저 가가지고 이제 숨어가지고 엿 <laughs> 훔쳐, 훔쳐 먹는 거야 말하자면. 근데 지금은 이게 단오장 이렇게 딱 정해가지고 여사하고 여서하고 뭐하고 이렇게 딱 정해놨는데 옛날에 그 시절에는 남대천 물이 어떻게 흐르냐에 따라서 그 갱변이 따로 생겨. 이번에는 여서 했다면 내년에는 저게 또 생기고 이래가지고 그걸 옮겨가면서 단오를 했어요. 서커스 이런 것도 그 개구멍으로 들어가서 보다가 등대기 붙잡혀가지고 나오기도 하고 <laughs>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다 지금 어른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별거 다 해봤지 뭐.